와, 무니야 기다려라. 어우, 냄새. 안녕하세요, 단속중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 오전 여섯 시 오십 분 변산반도 무늬오징어 탐사 새로운 포인트에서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안 나올 가능성 구십칠 퍼센트, 하지만 나올 가능성 삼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아침부터 왜 이렇게 덥지? 아우, 여긴 냄새가 너무 나서 못하겠다. 아우. 아따, 힘드네요. 무늬가 약속하더라. 아, 에어컨이 최고야 진짜. 에어컨 만든 사람 그 누구야, 캐리어 아저씨. 노벨상 한 이십 번 정도는 줘도 될 것 같아. 살아계셨다면 노벨상 한 이십 번 정도는 줘도 어, 사람들이 다 수긍할 거예요. 단 여름에 줘야 돼. 지금 같을 때 줘야 사람들이 수긍을 한다고. 아, 칠월 말에 이게 뭐하는 짓이람. 이것이 나의 생명뿐이라. 아, 아, 시원해. 아, 더워. 일단 호텔. 아, 너무 더워가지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아쉬워서 조금만 더 하려고, 조금만 더 해보고 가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제가 제 집에서 오려면 한 두 시간 정도는 걸리다 보니까, 아, 막 철수할 때 뭔가 좀 아깝고 그런 게 좀 있거든요. 한 시간 정도 딱 해보고 철수하려고요. 오늘이 아마 이 서해 무늬오징어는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 나오면 그만해야죠. 안녕하세요.
네?
물이 너무 많아요.
어, 뭐 안 나왔죠?
한 푼도 안 나왔어.
<laughs> 속에 물에 부유물이 엄청나게 많네요. 어, 이거 다 어디서 온 거야, 이거? 배고픈데? 자, <laughs> 네, 여러분, 이게 오에스는 아니고요. 오에스인 줄 알았죠. 비닐에 뜯어가지고. 오에스는 아니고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 협찬을 받아가지고 좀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오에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냄새도 오에스 냄새가 나거든요. 자, 맥세이프 배터리입니다. 오에스 맥세이프 배터리. 오케이, 히트. 왔다 왔다 왔다. 오, 오, 잡았어요. 오, 좋아. 오, 드랙 소리 좋아. 사이즈는 작네. 고구마 사이즈네. 아우, 실패. 아우야. 오, 야야야. 왜 이래.
오케이. 아, 두 번째 무늬를 만나네요. 노말이요. 삼 호 노말. 어휴. 오, 이번에 입질이 촥 제대로 들어오더라고. 아우.
겉만 봐도 맛있게 생겼네. 얼마 나와요?
아, 육백, 육백삼십오 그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한 마리 또 잡았네요. 맛있는 무늬오징어. 방금 전에 여기 앞에서 한번 따라왔었거든요. 따라왔는데 툭 건드리고 뒤로 빠졌는데, 오, 요번에 입질이 엄청 시원하게 들어왔어. 아, 무더위에 그래도 이 쨍볕에 낚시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이거를 지난번에 잡아가지고 이걸 또 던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요걸 무는 건지 모르겠지만, 요 네이비 컬러로만 무늬오징어 낚시 같은 경우는 저도 아직 초보고 배우고 있는 중이라 뭐 따로 설명을 못 드리겠네. 저도 잘 못해가지고 딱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하고 싶은데 음, 자신감이 없어요. 워낙에 아직 초보라. 아, 너무 덥다. 오징어 잡고 그 잠깐 더위 가신 것도 이제 끝났어. 아, 땀이 비 오듯 내린다. 아, 지금은 아우, 아, 너무 덥다. 아, 미련 없이 철수하겠습니다. 아, 더는 못해. 더위 먹을 것 같아요. 폭염 경보까지 내려진 상황에서 계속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